스프레드 진입한 거 종목 갈아타기 합니다. 이 캐나다를 청산하고 호주, 호주의 물량을 하나 더 실어서 호주 두 개, 뉴질 두 개 이렇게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나다를 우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청산. 자, 캐나다 청산했고요. 호주 하나 더 진입합니다. 자, 호주 육육공공공 영 점 육육공공공 일 적용. 잡혔다. 예. 자, 물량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그러면 현재 호주 두 개, 뉴질랜드 두 개로 보유하면서 또 청산 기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도 반등 주면 청산하시라고 했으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호주, 캐나다. 캐나다는 청산하고 호주는 약간 이렇게 반등 줬을 때 청산하면 좋은데 혹시 반등 안 주고 그냥 빠져버리면 바로 진입해야 되겠죠. 자, 우리 회원님들 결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회원님들 청산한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캐나다 청산한 거 이백오십삼만 원, 캐나다 이백오십팔만 원, 육십오만 원. 자, 지금 세 분밖에 안 올린 것 같아요. 이게 캐나다가 월물이 바뀌면서 아마 데이터 정리를 못 하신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아니 어제, 어제부터 우리가 네이키드 연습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제 보니까 여기 두 분이 네이키드를 하셨고 또 이제 오늘 이렇게 하셨는데, 네이키드 결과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만 원, 백칠만 원, 백구십칠만 원. 요건 이제 스프레드 세트하고 같이 섞여 있네. 네이키드 삼백오만 원, 되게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이 차로 지금 진입해가지고 이백구만 원 네이키드로 이제 많이 내셨어요. 이게 이제 네이키드 그러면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가 있죠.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스트레스가 있는데, 우리 스프레드 하면서 네이키드 하는 거는 일반 네이키드하고는 의미가 많이 다르죠. 우리가 일반적인 네이키드를 하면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손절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죠. 그리고 네이키드를 평소에 잘 하시던 분들도 손절 한 두세 번 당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손이 잘 안 나가죠. 이제 그런데 비해서 우리 여기 스프레드를 하면서 하는 네이키드는 손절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가 없죠. 그래서 뭐 손절 자체를 안 하죠. 사실은 우리는 네이키드를 해도 네이키드로 진입해가지고 방향이 안 맞으면 다시 스프레드 걸고 헤지 걸고 이렇게 가니까 일단은 네이키드 진입을 해도 손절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는 거죠. 그래서 네이키드 매매라고 말은 해도 실제로는 뭐 일반적인 네이키드하고는 많이 의미가 다르죠. 스트레스가 없죠. 그래서 스프레드 매매를 익히고 네이키드를 하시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파생시장에서 이제 승리자가 되는 그런 반열에 들어갈 확률이 아주 높죠. 어쨌든 스프레드 매매 잘 익히시고 거기다가 네이키드 능력까지 적당히 갖추시면 이제 좋은 직업을 하나 갖게 되는 셈이 되는 거죠. 자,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어, 여러분들 요즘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예, 크게 외치시고 그렇게 한 육 개월 하시면 정말 변해 있는 자기를 보게 될 겁니다. 예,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자, 마치겠습니다.